어느 누구의 가슴에 타다 남은 마르지 않는 눈물일까? 어느 누구의 오만한 웃음 반 태우는 눈물의 강인가요? 어느 누구의 마음 뜻 씻는 눈물의 참회 바다인가요? 어느 누구의 마음 뜻 씻는 눈물의 참회 바다인가요?
와, 그림 같다. 자.
석가세존이 남해에 오셨다가 금산에 들러 삼배를 하고 돌아가는 길, 쌍홍문에서 돌로 배를 만들어 바다에 띄우고 세존도 섬의 중간을 뚫고 지나갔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곳. 정말 석가모니 부처님이 돌배로 뚫고 간 자리일까요?
실개천을 굽이굽이 산허리 돌고 돌아 스님 따라가니 철가는 길 발걸음도 가볍구나. 손 모아 촛불 밝히면 해묵은 근심 사라지고 속세에 온갖 시시비 피둥 모두가 가려지네. 모두가 가려지네.
보리암이 우리나라 삼 대 관음도량이잖아요. 양양 낙산사의 홍련암, 그리고 강화 보문사, 그리고 이곳 남해보리암. 평생 꼭 한 번은 와봐야 할 도량이라고 들었는데요. 저는 이제 왔습니다. 막 설레입니다. 와, 남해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요. 가슴이 확 트이는 것 같아요. 저 바위는 어, 장군님이 갑옷 무장을 하고 마치 보리암을 지켜주고 있는 든든한 모습이고요. 그 옆에 저기 위에 바위는 엄마 두꺼비 위에 아기 두꺼비를 이렇게 등에 업고 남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발원을 할 때 하나하나 돌탑을 쌓아 올리잖아요. 이 모든 바위들이 많은 사람들의 지극한 기도들이 묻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리암 앞바다가 모두 관세음보살 같아요. 바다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든 다 들어주잖아요. 천년 넘는 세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간절한 소원을 빌었을까요? 저도 눈으로 마음으로 오늘 해수관음상 앞에서 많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지극한 마음을 품고 소원을 빌었으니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걸요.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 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아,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